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입니다. 여러분, 밤새 무사히 잘 주무셨나요? 오늘도 좋은 날, 새로운 날이죠. <laughs> 네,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새롭고 좋은 날을 부여받았습니다. 이것은 참 기쁘고 즐겁고 감사한 일입니다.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 하는 것은 마음먹기 나름입니다. 오늘도 멋있게 잘 살아야지 하는 분들은 그렇게 살 것이고, 오늘도 될 대로 되라 아무렇게나 살아야지 하는 분은 또 그렇게 되겠지요. 저와 여러분에게는 늘 이런 기회가 항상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렇지만 이런 좋은 기회들이 늘 주위에 있습니다. 그러나 그 기회를 잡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어떤 경우라 할지라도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서 그 일을 잘 해낼 수가 있고, 또 어떤 마음으로 하는가에 따라서 결과도 좋고 그 가정 가정마다에도 많은 깨달음과 암과 또 서로서로 간의 소통이 가능합니다. 여러분, 살아가면서 제일 어렵고 힘든 것이 무엇이냐고 물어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통이라 그럽니다. 소통이라고 하면 내가 하는 말을 잘 전달하고 상대방의 말을 잘 전달받고 <laughs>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알아주는 그것이 소통이죠. 그러나 내 말만 계속 하다 보면 이 소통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대화를 하다 보면 어떤 분은 자기 자랑하기 바빠서 남의 말을 건성건성 건성으로 들어버리고 자기 말만 끊임없이 하는 그런 분도 있고, 또 어떤 분은 남의 말만 계속 듣느라고 자기 말을 한마디도 못하고 가는 경우들도 있고, 그래서 우리가 말을 함에 있어서도 상대방의 말을 두 마디를 들으면 나는 한마디를 하고 주거니 받거니 이것이 참 필요합니다. 손뼉도 이렇게 짝짝 쳐야지 박수가 짝 소리가 나듯이 서로서로 간에 소통이 참 필요합니다. 이 소통이라고 하는 것은 말만 가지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. 눈빛, 표정, 액션, 이 모든 것이 다 들어가 있는데 제일 키포인트는 그 소통 안에 사랑의 마음, 존귀한 마음, 존귀, 존귀하고 귀하게 여기고 존경하는 마음까지 들어가면 이 소통은 무난히 잘 이루어집니다. 사랑하는 마음으로 귀를 기울이면 다 들리게 돼 있죠. 아, 상대방이 불편한 것이 무엇인지 서로서로 예의를 지켜야 되는데 예의 없이 함부로 구는 그런 경우는 있을 수가 없겠죠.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항상 마음을 열고 귀를 열어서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는 저런 축복의 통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도 주어지는 이 귀한 하루 멋있게 또 힘차게 아자아자 화이팅입니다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자매지 조경자마술사 저와 여러분을 오늘도 응원합니다.